명수에게 잃어버렸던 친구들과의 추억을 우리가 게임을 통해서 이런 이런 게임이 있었을 것이다. 이런 이런 게임을 함께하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알려주고 싶다라는 거지.
혼자 있는 것도 즐거웠지만 친구들과의 세계도 즐거웠다는 것을 알게끔 해주겠다는 얘기 아니야.
그렇지, 그런 얘기야.
그렇게 가야 돼.
맞아.
내가 외롭고 힘들고 뭐 어디 누구한테.
아, 그러니까 얘기하지 마. 명수는 어렸을 때 행복했다라니까.
그렇다니까.
그래.
혼자 있으면 혼자 말해 막 혼자.
너 막 말하고 얘기하고 막 벽이랑 얘기하고.
명수야 어떻게 했어?
말을 왜 하고 싶어?
너 지금 말 많이 하잖아.
아니 말을 왜 하고 싶어? 혼자 있으면 혼자 있으면 얼마나 편하고 좋아.
잡아야 돼, 명수야.
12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이렇게 잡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진짜
명수야.
무지하게 맞는 거야. 무지하게 맞는 거야.
준하야.
아니 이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인디언 마, 인디언 마.
야.
명수야, 이거 뭔지 알지? 기억나지?
이게 재밌니?
되게 재밌어.
재밌잖아.
이거 하다 보면 재밌어. 운동 대 운동.
이게 왜냐면
혼자 앉아서 그냥 공상하는 게 난 더 재밌어.
아니야. 처음에는 그냥 그런 것 같은데 하다 보면 그럼 정말 재밌어.
그래, 같이 하면 재밌어.
아 그래?
그럼. 내가 살던 그 수유리에서는 뛰지 마라 엎어라 이 소리가 저녁 내내 들렸단 말이야.
내가 왜냐면 나 두 군데를 다 갔잖아. 서울도 그렇고 창원도 그렇고.
이거 봐봐.
너희들이
뒤집어라 엎어라.
그리고 이거 한 거야.
너희들이 야 너희들이 대치에서 끝나는 게 나아 어이가 없어.
엎어라 뒤집어라.
야,
다 왔다니까.
이게 대치로
넌 아니야. 넌 아니야.
그러면
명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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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명수야, 이리 와. 그건 아니야. 명수야, 그건 아니야.
어디서 또 보긴 봤는데 이건 아닌데 진짜.
나는 이제 내가 복귀했을 때 사실 도움이 더 이상 안 되는구나 하고 생각했을 때 이제 뭐 우리 오우츠크에 갔을 때 우리끼리 맥주 한잔 할 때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여기 못 섞이는 것 같고 가족 같은 느낌 사실은 못 받는다고.
못 받는다.
했을 때 말 하나라도 이제 뭐 명수 형이라든지 뭐.
아 그냥 그런 거 나한테 기대하지 마.
기대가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술도 먹기 싫었어. 왜냐하면
우리 저 10명이 다들 인물들이 좋아. 어? 아유 저. 나는 단점이 사람 이름을 잘 모르. 노력을 할 텐데 사실 나는 사람을 만나고 친해지는 게 별로 싫어. 막상 나를 좋다고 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얘기를 해주니까 좀 미안하네. 여기 있는 10명은 한번 내가 한번 평생 기억을 한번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오늘 녹화를 하려고 했던 그 또 아이템을 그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 라디오에서 또 이제 그 법정
뭐라고 그러는 너나 너 둘 중에 한 명인데 그지 라디오는?
히트다 히트를 이제 저희가 오늘 저녁에 녹화를 하려고 그랬어요. 예. 그 히트다 히트를 이제 오늘 해서 이제 저희가
아 그거는 제가 말한 것 같습니다. 아, 진심으로 사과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좀 얘기 드리지만
정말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노래 히트다.
네, 히트입니다. 예.
예, 그래요.
이거 누가 만든 유행어예요?
그걸 이제 법정으로 가릴 거예요.
아, 본인 거다.
예, 제가 얘기한 것 같네요. 이거는 뭐
이 정도면 병이야.
아니 근데 병이다 고쳐줘.
아니 근데 왜
고쳐? 사과드리겠습니다. 어쩌실 겁니까? 예? 어쩌실 겁니까? 그래. 아, 터진 입인데 내리셨어요. 예?
아니
아, 어쩌실 겁니까 그러면? 봐봐, 어차피 두 번째 주니까 짜장면 아무나 먹었어야지. 그냥 기분 좋게. 예능을 안 해본 것들이 아무것도 몰라요. 세 번 기회 준다. 오늘 이것도 누가 먹잖아. 한 번 더 기회 줘. 세 번 준다고.
앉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아 그리고 앞으로 앉으래잖아. 아저씨 왜 옆으로 앉아요?
내 맘이야. 내 몸뚱아리야.
아 진짜.
아, 다들 배고파하고 예민해져가지고 성질들 다 나오네 정말.
어떻게 지금 들어가?
야.
아, 노라 진짜 프리스타일로?
야.
아, 나 진짜 프리한 거 보여줘?
어?
참, 내가
여기서 이제.
잠바
또 저분 또 왜 저러셔?
왜 그래?
저 잠깐만.
야, 왜 거기 있는 거야?
그림자예요?
시민의 대표로서 여기 앉아 있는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유재석
시작합시다.
예. 아니,
시작하기에 앞서서 박명수 씨가 왜 지금 제 뒤에 앉아 있는 겁니까?
네, 일단 저는 평범한 시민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아, 그동안 유재석 씨를 지지했던 모든 저의 권한을 다 철회했고요.
예?
이젠 언제? 예? 온조 시민으로. 저 박명수는 오늘 이 시각 이후로 유재석 후보의 지지를 전면 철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죠?
앞에 나왔던 자료 화면에 방송과는 전혀 관련없는 DJ인과 방송을 연관시켜 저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온조 시민으로 임하려고 이렇게 뒤에
무슨 말을? 아니 나한테 얘기도 없이 무슨 갑자기 지지를 철회해요?
유재석의 지지를 철회합니다.
아니 왜 철회를 해?
왜 갑자기?
아니 왜 철회를 해요?
내 마음이다.
아니 일부에서 아무 사연도 없었잖아.
아니 진짜 아니 조금 전까지 지지해놓고 저기 가서 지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까 합칠 생각 없습니까라고 단일화.
사장님, 자꾸 저 <laughs> 뒤에 계신 시민 한 분이 저를 보고 안 들리게 입으로 욕을 하십니다.
예.
저기, 아니 왜 자꾸 저에게 입으로 욕을 하십니까? 아, 굉장히 모욕적입니다. 이게 아니 이분은 왜 자꾸 아, 저 사장님 이거 좀 제재 좀 시켜주세요.
욕의 자유가 있는 나라예요. 아, 솔직히 톡 까놓고 안 들리면 나라님도 욕하는데 뭐 내 마음이 무슨 상관이에요 이게 지금.